임영웅 뉴스만을 골라서 전해드리는 임영웅의 9시 뉴스, 오늘 4월 12일 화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너무 기분 좋으셨죠? 네, 임영웅님의 신곡이 17일 날 6시에 오픈된다. 곧 이어서 드라마에 삽입된다. 그것도 16일 날 볼 수 있다. 아, 어제 아주 즐거운 뉴스가 릴레이 됐던 것 같습니다. 관련된 소식하고요. 또 여러 가지 이 기록들 다 정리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뭐 어제 거 한번 쭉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이렇습니다. 어제 임영웅님 정규 I'm Hero 수록된 곡을 선공개한다 라는 발표가 있었죠. 17일 날 오후 6시에 각종 음원 차트를 통해서 발표한다 했습니다. 그러면서 팬들을 위한 감성 선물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언론에서 보도가 됐는데, 이어서 선공개 곡은 우리들의 블루스다 제목이 나왔습니다. 제목이 나오고 나서 이런 이미지까지 나왔죠. 네, 물고기 뮤직에서 우리들의 블루스라는 제목까지 나왔죠. 그 다음에 나온 뉴스가 17일 신곡 우리들의 블루스가 선공개되는데 동명 드라마로 첫 선을 보인다. 그 동명 드라마가 뭐냐? 네, 바로 우리들의 블루스였고요. 그게 TVN 방송을 통해서 나온다는 거죠. 그렇게 연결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드라마 우리들의 블루스와 콜라보로 16일 방송에서 음원이 선공개된다 이거죠. 이제 방송에서 음원이 공개되는 것이지만 정식으로는 17일 날 오후 6시에 음원 차트를 음원 유통사들을 통해서 공개가 된다. 이렇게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아, 어제 아무튼 급박하게 진행이 되면서도 너무 재미있는 소식들 나오고요. 제가 이따가 요 방송 끝나자마자 이 우리들의 블루스 지금 1편, 2편을 지나갔거든요. 이제 이번 주 16일이 3편, 17일이 4편인데, 그래서 1, 2편을 좀 알고 봐야 되는 재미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1, 2편을 몰아보기 언제 볼 수 있느냐, 그거를 설명을 드릴 거 합니다. 사실 TVN은 티빙이라는 OTT 회사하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티빙에 가입되신 분들은 언제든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티빙에 가입되지 않은 일반 시청자들은 결국 TVN의 재방송을 활용할 수가 있는데, 그 날짜와 시간 정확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는 네, 최고의 앙상블이죠. 예, 임영웅님과 정동원의 천개의 바람이 되어가 800만 뷰를 넘어섰네요. 듀엣 무대 괜찮았습니다. 네, 물이 올랐죠. 네. 그 다음에 임영웅님과 진미령이 같이 부른 미운 사랑 듀엣 클린 버전이 100만 원 돌파했다는데, 사실 미운 사랑은 임영웅님이 무명 시절에 커버곡으로 올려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죠. 어떻게 보면은 진미령님을 다시 한번 역주행시켜주는 것이 임영웅님인데, 볼까요? 미운 사랑 요거였네요. 지금 미운 사랑이 요게 지금 100만 넘어갔다는 얘기입니다. 이 임영웅님과 진미령의 미운 사랑이 요게 임영웅 유튜브 채널에 올라오지 않다 보니까 미스 미스터트롯 공식 계정에 올라가 있거든요. 그래서 100만이고, 원래 임영웅님 커버곡 1200만입니다. 1200만. 어마어마하죠? 네, 진미령님의 미운 사랑. 요것 때문에 요 작곡가인 송광호 씨도 떴죠. 사실은 그렇게 연결이 됩니다. 자, 미운 사랑 다음에 어디 있나? 네, 그 다음에 적수가 없는 히어로에서 팬앤스타 남자 트로트 61주 연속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팬앤스타 이 트로트 스타 이 투표를 많이 해주시는데, 이것이 취합이 돼서 1억 뷰가 넘어갔을 때는 국내, 3억 뷰가 넘어갔을 때는 파리 지금 광고판이 나가지 않습니까? 5억 뷰도 사실 넘었습니다. 근데 5억 뷰를 넘어가서 홍콩에 가장 번화한 곳에 또 영상이 올라갈 것입니다. 홍콩에는 또 59TV 구독자님이 있죠. 그 영상이 올라가면은 촬영해서 보내주실 거라고 보고, 그 다음에 10억 뷰, 10억 뷰가 가면은 뉴욕, 네, 타임스퀘어에 또 광고판에 쓰게 되는데, 아무튼 10억 뷰까지 가자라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네, 그렇습니다. 팬앤스타. 자, 다음에 일편단심 민들레야가 400만 뷰 돌파했다. 사실 일편단심 민들레야도 원래는 네, 지금 요거네요. 일편단심 민들레. TV조선에 들어가 있는 일편단심 민들레야가 400만 뷰고, 실제 임영웅 유튜브 채널에 올라가 있는 일편단심 민들레야는 1327만입니다. 아, 어마어마하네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도 또 있구나. 네, 일편단심 민들레야 요거는 아, 네. 그렇죠. TV조선 거도 400만, 2년 전에 거. 요거는 그러면은 요거 일편단심 민들레야는 공연에서 부른 거군요. 공연에서. 그렇죠. 예, 공연에서 불렀을 때 예, 1년 전에 올렸 것이 벌써 400만이 됐고, 원래 예, 경연 때 부른 거는 1327만이다. 이렇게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네, 마스크 모델로도 딱 어울린다. 이거 보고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트롯스타 투표 트로픽에서 투표를 한 것인데요. 임영웅님이 21만 4천 표를 얻어서 1위에 올랐다고 합니다. 마스크도 잘 어울리는 임영웅. 마스크를 써도 요 위에 눈매라든지 요걸 보면은 딱 알게 되죠, 이제. 예, 눈도 큽니다. 예, 얼굴은 작은데 눈은 크네요. 네. 자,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네, 또 있죠. 사랑은 늘 도망가가 드라마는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여운은 계속되어서 임영웅님 유튜브 채널에 올라가 있는 사랑은 늘 도망가 음원 영상이죠. 이것이 3200만 뷰, 그리고 4개 버전 다 합쳤을 때는 5천만 뷰 이렇게 나오죠. 어마어마한 기록을 좀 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끝으로 우리들의 블루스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네, 제가 우리들의 블루스를 들어가 보니까는 벌써 1편, 2편짜리가 있습니다. 네, 뭐 하면은 요거 10분짜리네요. 10분짜리 정도를 보고 아, 요렇게 진행되는구나 알고 계시면 되고, 원래 원본을 보시려면은 제가 조금 이따가 뭐죠? 이 뭐죠? 저기 뭐야? 채널 번호까지 정확하게 알아왔습니다. 예. 그래서 채널을 몇 번 채널 들어가서 몇 시에 보면은 1편, 2편 몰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 보고 나서 화요일, 토요일 날 보면 더 재밌겠죠? 거기다가 임영웅님의 블루스, 네, 우리들의 블루스가 같이 포함됐을 때 더 멋진 이 드라마가 되지 않을까. 또 하나는요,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더라고요. 야, 이 뭐죠? 신사와 아가씨, 아우 그냥 보긴 봤는데 좀 그래. 근데 이 지금 우리들의 블루스 같은 경우는 보니까 노희경 작가님이라는 워낙 유명한 사람도 글도 썼지만은 이 내용 자체가 뭔가 삶의 끝자락에서 그걸 딛고 일어서는, 그래서 모든 삶에 대해서는 축하해줘야 되고 응원받아야 된다, 이런 작가님의 말씀이 있더라고요. 예, 모든 삶에 대한 응원하는 드라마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뭔가 용기를 주고, 예, 또 위로를 주고, 또 지친 삶에 대해서는 격려를 해주고, 그렇게 함으로 해서 다시 일어나게 하는, 작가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무너지지 마라. 끝나지 않았다. 살아있다. 행복하라. 응원하고 싶었다라는 내용인데, 그런 면에서는 우리 미스터트롯 진을 통해서 스타가 된 임영웅님의 이야기가 맥을 통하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도 가져봅니다. 예. 임영웅님도 사실 그때 코로나로 많은 사람들이 우울해하고 힘들어하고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 정말로 감성의 보이스로 또 노래로 또 그의 인생으로 많은 위로가 됐지 않습니까? 그리고 인성으로 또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도 주고 아무튼 그것이 제가 보기에는 우리들의 블루스가 아닌가 싶어서 딱 맞지 않나 싶습니다. 노래 제목도 뭔가 조금 이 많은 사람들에게 잔잔하면서도 위로를 주는 노래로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정말로 이번 주 토요일이 기대가 되는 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